내가 매운 거 못 먹는 거 뻔히 알면서 무슨 놈의 요리에 고추를 들이부었니?
어머님, 젊으실 땐 옥수수죽에 흙 묻은 나물도 다 드셨다면서요? 고작 고추 좀 들어간 걸 못 드세요? 이게 혈액순환에 얼마나 좋은데요. 자, 많이 드세요.
그래, 작정하고 나 굶기겠다 이거지? 나도 너 못 먹게 할 거다. 우리 다 같이 굶어보자.
배달 음식입니다.
감사합니다. 전 안 먹을래요. 제 건 따로 시켰거든요.
너, 너 진짜!
시어머니가 무거운 짐을 들고 낑낑거리며 가고 있는데 그때 스쿠터를 타고 가는 며느리 쳐다보더니 그냥 쌩하니 지나가 버립니다.
어, 며느라, 며느라! 야, 며느라, 아까 내가 그렇게 불렀는데 못 들었냐?
아, 들었죠.
들었는데 그냥 가! 시애미가 짐 들고 있는데!
어머님, 임신해서 만삭 때도 밭일하셨다면서요. 그 정도 걷는 건 일도 아니죠. 다 건강 생각해서 운동하시라고 그런 거예요.
그동안 며느리 쌓인 게 많았나 봅니다.
야, 차 키 줘. 엄마 허리 삐끗하셨어. 빨리 병원 가야 해.
차 동료한테 빌려줬어. 허리 좀 삔 거 가지고 뭘 그래. 다리 부러진 것도 아닌데 두 걸음만 걸으면 병원이야.
당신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우리 엄마 잘못되면 어쩔 거야? 사람이 왜 이렇게 이기적이야?
이기적? 하, 당신 엄마가 나한테 했던 거랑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은데 뭐가 문제야?
오늘 친척들 오는데 대걸레로 닦아서 되겠니? 이걸로 닦아.
어머니, 배가 불러서.
잔말 말고 닦아. 임산부가 많이 움직여야 애가 숭풍 나오는 거야. 나 때는 만삭에도 밥 깔았어.
웜에 배부른 며느리에게 바닥을 닦으라니요. 악감정이 쌓일만 하죠.
여기도 깨끗이 닦아. 이거 뭐냐?
친정 엄마가 저 몸보신하라고 보내주신 토종 달걀이에요.
야, 이런 거 챙겨 먹어봤자 다 소용없어. 거친 밥 먹어야 애가 강하게 크지. 나 봐라. 짠지만 먹고도 아들만 잘 키웠다. 이건 산후조리하는 내 시누이 같다. 먹여야겠다.
어머님.
와, 왕재수 시어머니입니다.
어머니, 어머니, 빨리 와보세요.
유난 좀 떨지 마라.
양수가 터졌어요. 빨리 차 좀 불러주세요. 병원 가야 해요.
그냥 애 베고 낳는 건데 택시는 무슨 택시야. 걸어가면 금방이다. 임산부가 왜 이렇게 뼛속까지 게을러? 다 널 위해서 하는 말이야.
기가 막힌 시어머니입니다.
아, 그건 다 지난 일이잖아. 우린 가족이잖아, 가족.
가족! 가족한테 남은 밥만 먹이고 만삭에 엎드려 걸레질 시키고 양수 터졌는데 걸어가라고 해. 그게 가족이야? 어머니, 우리 둘 다 여자잖아요. 역지사지로 조금만 이해해 줄 순 없었어요. 본인이 겪은 그 지독한 고생을 왜 며느리한테 대물림 못해서 안달이셨냐고요.
너, 너 어쩜 그렇게 뒤끝이 기냐?
뒤끝이요? 옛말에 시어머니 모시기 십 년 하면 며느리 모시기 십 년 온다고 했어요. 뿌린 대로 거두시는 겁니다. 당신 엄마잖아. 당신이 업고 가든지 알아서 해.
누군가에게 준 상처는 언젠가 반드시 부메랑이 되어 돌아옵니다. 진정한 가족은 고통을 대물림하는 게 아니라 서로의 아픔을 감싸주는 존재여야 하지 않을까요? 며느리의 선택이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